반갑습니다. 매직군입니다. 오늘 시뮬레이터 기능 중에서 가장 강력한 기능인 MG표 실시간 검색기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G표 실시간 검색기를 클릭하면은 이런 검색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검색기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기는 몇 분마다 업데이트를 할지 결정할 수가 있는데, 저는 주로 30분 단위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또는 평상시에는 즉시 업데이트를 많이 누릅니다. 그러면 MG표를 계산해서 거래대금 상승률 순위 100위 안에 들어있는 종목의 MG표를 검색하고, 또는 이 탭은 거래대금 순위 100위 안에 든 그런 종목들의 MG표를 검색해서 MG표가 가장 좋은 종목이 1번, 2번, 3번, 4번, 5번에 뜨도록, 자, MG표 많은 순서대로 이렇게 정렬을 시킵니다. 자, 정리하면 저희는 상승률 순위 100위 안에 든 종목과 거래대금 순위 100위 안에 든 종목 두 가지의 경우로 MG표를 계산해서 MG표 가장 높은 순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표시를 해 줍니다. 저는 웬만하면 거래대금 순위 1, 거래대금이 큰 놈을 좋아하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큰 놈 중에서 MG표가 가장 좋은 종목들의 트레이드하기 위해서 자, 이 탭에서 검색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검색기에 뜬 종목은 아주 거래대금도 크고 아주 핫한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여기 안에 들어있는 종목은 다 괜찮은 종목들입니다. 자, 두 번째, 그 종목 중에서도 MG표가 많이 남아있는 놈들을 저희는 이렇게 색깔별 북마크로 구별을 해줍니다. 자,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종목들이 있는데 가장 좋은 종목들은 이 초록색 북마크가 되어 있는 종목이 가장 좋은 종목이고, 그 다음에 좋은 종목은 HBL 제약처럼 빨간색으로 북마크 되어 있는 종목이 자, A급입니다. 초록색은 S급, 빨간색은 A급, 노란색은 B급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 종목을 검색할 때 초록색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수익률도 좋습니다. 초록색 종목에서 할 게 없을 때 빨간색 종목으로 넘어오시면 되겠고, 자, 초록색과 빨간색 종목들은 시가 매매와 핫딜 매매 두 가지를 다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이 노란색 종목, B급 종목들은 핫딜로는 매매를 하시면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빨간색, 녹색 종목에서 매매를 하시고, 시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 종목도 하셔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면은 노란색 탭, 빨간색 탭, 초록색 탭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자, 이것을 초록을 클릭해 보면 초록으로 북마크 되어 있는 종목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초록 지금 가장 핫하고 주도주급인 종목이고, 자, 이런 종목에서만 매매를 하면은 거의 잃을 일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초록색에서 매매할 것이 없으면 이제 다음 빨간색 종목으로 넘어가는데, 빨간색 종목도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자, 핫딜까지 가능한 종목이니까, 자, 빨간색 종목과 초록색 종목 잘 주의 깊게 보시고, 그래도 할 종목이 없으면 다시 노란색 종목으로 가셔가지고 종목을 발굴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는 보물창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보물이 초록에, 두 번째로 좋은 종목이 빨강에, 그 다음에 괜찮은 종목이 노랑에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클릭하면서 차트를 열어보고 좋은 종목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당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7월 10일인데 7월 10일에 M지표가 가장 좋았던 종목은 서진시스템입니다. 서진시스템이 거래대금 100위 안에도 들고 그 중에서 M지표가 가장 좋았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매매하는 기준에는 미치지 못해서 북마크가 체크가 되어 있지 않네요. 한번 차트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진시스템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멀티 차트가 나옵니다. 멀티 차트를 보시면, 자, M지표 평균이 190억에 57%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세력이 남아있는 물량, 가지고 있는 물량이 190억 정도 되고, 자, 최고점 대비 43%를 팔았다. 자, 그러면 엄청 많이 판 겁니다. 그래서 최소 기준이 노란색 노란색 북마크 기준이 200억에 80% 이상 남은 종목들이 노란색으로 북마크가 되어 있고, 빨간색 종목들은 500억 이상의 80%, 자, 초록색 이상의 종목은 1000억에 80% 이상 남아있는 그런 물량들이 자, 초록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 주식 레벨이 아주 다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초록색 또는 빨간색 매매에서 빨간색 종목에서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자, 오늘 MG표에서 검색기에 떴기 때문에 자, 하루치의 차트만 나오게 됩니다. 하루치. 자, 그리고 한전산업 같은 경우, HB테크놀로지 볼까요? HB테크놀로지 노란색 북마크인데, 자, 이 종목은 7월 9일에 좋았던 종목입니다. 7월 9일. 자, 7월 9일에 좋았으니까 이제 이틀치의 차트가 나오게 될 겁니다. 이 클릭하면은, 자, 7월 9일부터 오늘까지의 차트가 나오고, 자, 373억에 75%로 자, 시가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시가선 표시에 자, 이것을 클릭해 주면은 이렇게 시가선이 표시가 되는데요. 자, 여기 보라색 선에 오면은 매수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MG표가 잘 남아있는 상태에서 자, 주가가 여기 시가선인 3655원에 딱 떨어지면 이때부터 차근차근 차근 모아가시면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가매매, 보라색에 오는 그런 종목들만 매수를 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우리기술 한번 클릭해 보면 이제 3일치의 MG표 차트가 나오겠죠. 자, 623억에 67%로 33% 가량 세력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원래 빨간색 북마크에 들어가는 종목인데 세력이 많이 팔았기 때문에 자, 노란색 북마크를 해놨고, 자, 이 종목이 여기까지 1980원까지 떨어져야지 저희는 매수를 합니다. 아, 그러면 이 종목이 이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거의 불가능한 매매입니다. 다음 7월 5일 바이넥스, 7월 5일 바이넥스가 빨간색인데요. 자, 500억 이상의 80% 가까이 남아서 지금 빨간색이 있습니다. 자, 빨간색 종목은 시가까지 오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10분봉에 나타나는 핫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핫딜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 10분봉을 보면 되는데, 자, 10분봉을 더블 클릭하면은 자, 이렇게 새로운 창이 열립니다. 자, 이거 핫딜 창인데 핫딜 창을 좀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종목이 M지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여기 노란색 여기 핫딜 구간에 오면은 매수를 하는 종목이고, 자, 여기 하늘색 이런 박스권은 이제 thank you zone이고 노란색 박스권은 핫딜존입니다. 자, 핫딜존까지 떨어지는 순간부터 해서 이렇게 분할로 매수하는 것이 핫딜 매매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위에서 잡는 게 아니고, 자, 주가가 핫딜존이나 thank you zone까지 올 때까지 차근차근 기다렸다가, 자, M지표 보고 M지표 좋은 종목들을 매수하는 그런 눌림 매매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사지 말고 떨어졌을 때 싸게 세일해서 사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매매해서 수익이 났던 종목들 예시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브랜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브랜드는 지금 6월 19일에 세력이 들어왔고, 자, 6월 19일 시가가 27,500원입니다. 자, 그래서 27,500원부터 이렇게 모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핫딜 차트도 열어보면은 시가와 핫딜이 동시에 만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아주 좋은 종목이고, 여기에서부터 계속 모아갔다가 thank you zone 근처에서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자, 이렇게 시가에 붙어줄 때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다시 이렇게 떨어지면은, 핫딜까지 떨어지면은 다시 재매수 해볼 만하겠죠. 자, 그리고 6월 18일에 삼성공조가 지금 녹색 북마크로 S급 종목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M지표가 너무 좋죠. 1454억에 94억. 그런데 자, 이 종목이 보라색 선 시가까지 떨어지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핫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 핫딜 매매 차트를 열어보면은, 자, 여기 보세요. 자, 핫딜 구역에 딱 들어왔죠. 자, 노란색인 핫딜 구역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연두색의 가로색 선이 생깁니다. 자, 이런 색이 선이 생기면은, 아, 핫딜 구역에 들어왔구나. 이제 매수를 하시면 되시고, 자, 천천히 여기에서 한번, 그 다음에 박스권 하단에서 한번, thank you zone에서 한번, thank you zone 하단에서 한번, 이런 식으로 4분할 정도 하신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들어가시면 손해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6월 18일 자, 수익을 봤던 샘표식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MG표 평균이 327억에 83%로 양호했고 시가 매매가 가능했습니다. 자, 저점에서 고점 주가를 올렸고, 자, 떨어지면서 MG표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시가까지 떨어졌습니다. 시가에서 한번 수익을 줬고, 자, 떨어지면서 자, 핫딜존과 땡큐존 근처까지 내려와서 분할 매수 후에 이렇게 슈팅 때 수익을 볼 수가 있었겠습니다. 다음 6월 14일 꿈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MG표가 363억에 78%로 시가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었고, 자, 고점에서 자, 주가가 쭉 반등 없이 떨어지면서 시가에 매수가 되었을 겁니다. 자, 분할 매수해 나갔으면 여기 thank you zone까지 왔다가 슈팅이 이렇게 나왔네요. 자, 자, 여기 꿈비 보면은 자, 요렇게 핫딜존 지나서 thank you zone까지 많이 떨어진 종목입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렇게 슈팅이 나왔는데요. 자, 이런 종목도 분할로 매수를 했으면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먼저 초록색 종목 먼저 보시고, 자, 한전산업도 제가 먹었던 종목인데 여기 그 다음에 시가, 자, 시가 매매와 핫딜 매매 한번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쉬우니까 이 영상 여러 번 돌려보시면서 자, 여기 종목 계속 클릭하시면서 차트에 조금 적응하셔야 됩니다. 차트를 탁 보면은 저는 이제 1초 만에 다 분석이 되거든요. 일단 MG표 남아있는 양, 그 다음에 핫딜에 들어와 있는지, 시가와 가까운지 요 세 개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검색기에 북마크가 있기 때문에 MG표 확인할 필요도 거의 없습니다. 그냥 타점에 왔는지 안 왔는지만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분할 매수입니다. 이 종목이 꼭 시가에서 무조건 수익이 나는 것이 아니고 언제까지 빠질지 모르니까 적절한 분할 매수로 평단가를 줄여나가면서 모아가시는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 손해 보지 않으실 겁니다. 자, 실시간 검색기 그리고 멀티 차트 사용법 익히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